안녕하세요, 안교수입니다. 오늘 JYP Ent 얘기를 좀 해볼게요. 공삼오구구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새벽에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열두 시 십구 분 사십구 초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다가 아예 예, 띄워놓고 하죠 뭐. 예. 팩트체크 때문에 그렇죠. 진짜 금요일날 새벽에 찍고 있습니다. 새벽에 찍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잠시 후에 있을 공구 시에 시작될 오월 이십사일 장에 가장 강력한 한방이 만들 수 있는 급등 단타 칠 수 있는 종목 JYP Ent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강력한 한방 출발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한한령 풀려서 이제 엔터주에가 날라갈 텐데 에스엠도 있고요. 또 뭐가 있지? 와이즈 엔터도 있고요. 또 JYP Enter도 있고요. 그 중에 저는 JYP 엔터를 one pick으로 했다. 자, 이유도 말씀드릴 것이며 사실상 오월 이십삼일도 강력한 한방이 있었죠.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장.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팩트 체크부터 쭉 하고 얘기 좀 나눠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그 종목 엘에스 머티리얼즈였습니다. 엘에스 하면 딱 생각나셔야 되는 테마가 있죠. 전선주, 그쵸? 그래서 엘에스 관련된 모든 종목들, 지주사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다 폭등이 나왔는데 엘에스 쪽에서 아직까지도 폭등이 안 나온 종목이 있었어요. 그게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이일 날 상장된 지금 보시는 엘에스 머티리얼즈. 이제 출발할 될 때가 됐다. 그래서 이십이일 날 찍어가지고요. 이십삼일인 어제 폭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one pick 엘에스 머티리얼즈 얘기했습니다. 혹시나 케이비아이 메탈 놓쳤다면 바로 이 종목 뽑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뒷목 잡고 이 종목이라고 얘기했는데 팩트체크 한번 해보죠. 자, 여기 있네요. 엘에스 머티리얼즈 보이시죠? 오월 십삼일 날 어떻게 했는지 보이시죠? 바로 떠서 시작했습니다. 이구이오공에 시작을 했죠. 삼공칠공에 고점 만들었죠. 오늘 하루만 고점 대비 시가 대비 육 퍼센트 이상 수익 냈죠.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천만 원 또 얘기가 나오겠네요. 천만 원을 내가 투자를 했다면 육십만 원 오늘 하루에 또 버신 거예요. 이천만 원이었다면 백이십만 원, 삼천만 원이었다면 얼마? 백팔십만 원. 웬만한 알바생들 세금 빼고 한 달 월급 받아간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한번 땡겨보자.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죠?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종목들 가지고 매매하셔야지. 무슨 종목 매매하십니까, 여러분들? 그쵸? 엘에스 머티리얼즈 팩트체크 해드렸어요. 그 외에도 뭐 이구산업, 케이비아이 메탈 뭐 등등등 이미 출발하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다 말씀드렸어요. 그쵸? 아, 못 믿어 하셔가지고. 이틀 전에, 그쵸? 케이비아이 메탈 얘기했죠? 마지막 폭등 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이십일일 날 화요일 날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지금 완전 꺾였거든요. 이날이 이십일 일이에요. 이날. 이날 제가 마지막 폭등 나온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꺾였잖아요. 그쵸? 속상합니다. 속상해 저도. 근데 미리 말씀을 드렸어 저는. 분명히. 고점에서 팔으셔야 된다고. 찍었잖아요 이미. 여기 봐보세요. 월요일날 찍어놔가지고 화요일날 될 건데 마지막 폭등 나옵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 한 번이라도 보셨으면 된 건데. 그쵸? 맞잖아요. 이날이잖아요. 아무튼 놓치셨다면 어제 엘에스 머티리얼즈 가지고 했어야 되고 그거마저도 놓쳤다면 뭐라고요? 이제는 제이와이피 엔터다. 제이와이피. 안 살 이유 없겠죠? <laughs> 설명 안 해도 알겠죠? 뭔지. 완전 바닥이잖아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예? 손실받 여기 더 내려간다고요? 아니 그림 그릴 곳도 없어요. 더 내려갈 곳도 없다고 이렇게 봐보세요. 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면 이게 언제야? 이천이십이 년도로 back to the 이천이십이 년도 되는 거예요. 주봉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주봉 한번 당겨볼까요? 거의 더 내려갈 것도 없어요. 솔직히. 여기잖아. 여기. 봐보세요. 여기잖아요. 되셨죠? 이유, 이유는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결국 한한령이 지금 풀리고 있죠? 지금 범죄의 도시 뚫었습니다. 상하이 영화제 초청됐어요. 범죄의 도시가. 한국 가수 공연 지금 계속 뚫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한한령 지금 뚫고 있거든요. 자, 중국의 한국 가수 공연 허가 됐죠? 예. 한, 출한, 한국한, 령. 왜냐면 우리나라 지금 윤 정부가 반중 정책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잖아요, 분위기가. 근데 이런 분위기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기업들 얼마나 잘하고 있습니까? 한한령 뚫어버렸어요. 제가 봤을 땐. 그럼 두 가지 섹터가 뜨겠죠? 처음에 엔터, 엔터테인먼트, 드라마, 가수 뭐 이런 거 공연. 두 번째 화장품. 이 두 가지 섹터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엔터 쪽의 대장주 제이와이피. 왜 대장주로 제이와이피를 뽑았을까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라갈 때 얘가 그렇게 탄력받아서 올라갔어요. 어, 저도 이거 막 지금 보니까 너무 땡기는데? 진짜 농담 아니라 완전 사고 싶은데요. 진짜 더 사고 싶은데? 그럼 에스엠을 한번 봐볼까? 이거 뭐 설명할 게 아니네 지금. 그쵸? 아우, 에스엠도 장난 아니죠? 뭐 하셔야겠습니까? 사셔야 된다고요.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 사시라고요. 와이즈 엔터 한번 볼까? 자, 와이즈 엔터테인먼트. 야, 얘도 만만치 않네. 그죠? 엔터주 얘네가 삼 대 엔터주잖아요. 다 사십시오. 장난 아니다. 예, 다 사세요. 인제 올라갑니다. 야, 환장했네. 나 미치겠네. 제이와이피가 문제가 아니네 지금. 다, 다 이러네요. 그죠?
제이와이제이, 그죠? 이거는 뭐 그냥 담아두시면 먹겠는데? 에스엠 갑니다. 에스엠. 예, 에스엠 좋네요. 그쵸? 이런 종목들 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팩트체크도 해드렸고, 그리고 혹시나 놓치실까봐 또 이렇게까지 문자까지 제가 또 드려요. 공팔 시 삼십 분에 오월 이십사일 날 함께 하자고. 참고로 제가 어, 십 년 동안 피비생활 했죠? 예, D사였습니다. 정확하게 D사. 바뀌었죠? M사로? 아실 겁니다. 뭐 대문자만 아시면. 나름 이제 주식 잘했던 곳인데 형님들 누님들은 아실 것 같아. 십 년 동안 하면서 남는 것이 시초가 매매밖에 없죠. 시초가 매매. 워렌 버핏 절대 안 맞습니다. 아무리 해봐도 안 맞아요. 예, 차트 분석 시초가 무조건. 자, 보세요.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요렇게 드릴 거예요. 제이와이피 공삼오구공공 매일 아침 공팔 시 삼십 분에 드립니다. 아시겠죠? 공팔 시 삼십 분에 매우 기대가 되실 것 같아. 그리고 저도 이제 매매를 이때 같이 하는 거고요. 하고 나면은, 어, 에이치티에스하고 엠티에스 꺼내셔가지고 쉽게 얘기하면은 요거 사시라고요. JYP Ent. 영어니까 어려우니까 요걸 치면 돼요. 공삼오구공공. 그럼 딱 사져요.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주문이 들어가요. 음. 빨리 주문하신 분들이 빨리 체결되는 걸 아시죠? 예. 그래서 공구 시에 완전 체결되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높은 가격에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런 종목들은 뭐 매수해서 그냥 담아주셔서 길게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종목들 그때그때마다 공팔 시 삼십 분 매일매일 무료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칠 오오육 팔팔칠공 번, 공일공칠 오오육 팔팔칠공 번으로 시초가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간절하신 분들만 보내세요. 저도 이런 종목 찾기 어렵고 사실 예, 간절해야지 이거 진짜 사야 저주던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야 뭐 물론 제가 알아서 매매하고 있지만 아시겠죠? 진짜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칠 오오육 팔팔칠공 번으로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부터 또 한번 보죠. 참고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 방이 좀 있어요. 그 방에서는 오늘 얘기하지 못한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죠? 특히 지금 화장품주들 아무도 얘기 못했어요. 코리아나라든지 또 뭐 있을까? 음, 에이블씨엔씨라든지 토니모리라든지 이런 친구들 한국 화장품 내일 또 강력하게 내일부터 왜 같은 한알령 친구잖아요. 예, 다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지금 종목들 다 얘기했어요. 섹터랑. 예, 충분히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안 교수였고요. 아이고 열두 시 삼십 분이네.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